안녕하세요. 오이오이 일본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형용사문 다섯 번째 시간으로 나 형용사의 정중체 활용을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현재 긍정은 어미다를 데스로 바꿉니다. 건강합니다. 겐키데스 과거 긍정은 어미다를 데시다 로 바꿉니다. 건강했습니다. 게인기 되시다. 현재 부정은 어미 나를 で와 또는 자로 바꾸고 나이데스 또는 아리마생을 붙입니다. 건강하지 않습니다. 게인기ではない데스 게인기ではありません. 과거 부정은 어미 다를 대와 또는 자로 바꾸고 나갔다 です 또는 아리마센데시다를 붙입니다. 건강하지 않았습니다. 겐기데와나캇다데스겐키데와아리마센데시다 유명합니다. 유메데스. 유명했습니다. 유명 내시다. 유명하지 않습니다. 유명 대와 나이데스, 유명 대와 아리마세 유명하지 않았습니다. 유명ではなかったです. 유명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편리합니다. 편리데스. 편리했습니다. 매니데시다. 편리하지 않습니다. 매니데와나이데스. 매니데와아리마세. 편리하지 않았습니다. 매니데와나까타데스 매니데와아리마센데시다. 조용합니다. 시즈까데스. 조용했습니다. 静かでした。 조용하지。 않습니다. あ、静かではないです。静かではありません。重用はじあなす。み。た。静かではなかったです。静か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좋아합니다. あきです 좋아했습니다. あ。きでした 좋아하지 않습니다. 스키 내와나이데스. 스키데와 아리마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스키데와 나캇타데스. 스키데와 아리마센데시다 싫어합니다. 기라이데스 싫어했습니다. 기라이데시타 싫어하지 않습니다. 기라이 데와 나이 데스 기라이 데와 아리 마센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기라이 데와 나깝다 데스 기라이 데와 아리 마센 데시다. 능숙합니다. 조즈 데스 능숙했습니다. 조즈 데시다. 능숙하지 않습니다. 조수ではないです. 조수ではありませ 능숙하지 않았습니다. 조수ではなかったです. 조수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서툴릅니다. 했다です. 서툴렀습니다. 했다 내시다. 서툴지 않습니다. 했다 대와 나이です. 했다 대와 아니ません. 서투르지 않았습니다. 했다 대와 않았다です. 했다 대와아니までし 친절합니다. 친절です. 친절했습니다. 친절되시다. 친절하지 않습니다. 신세쓰 데와 나이 데쓰 신세쓰 와 아리 마셍 친절하지 않았습니다. 신세쓰 데와 나깝다 데쓰 신세쓰 와 아리 마 데시다. 멋있습니다. 스테키데 멋있었습니다. 스테이키 데다 멋있지 않습니다. 스테이키 데와 나이 데스 스테이키 데와 아리 마세인 멋있지 않았습니다. 스테이키 데와 나깝다 데스 스테이키 데와 아리 마센 데시다. 예쁩니다. 깨끗합니다. 기레에 데스 예뻤습니다. 깨끗했습니다. 기레에 데시다. 예쁘지 않습니다. 깨끗하지 않습니다. 기레 내와 나이데스. 기레 내와 아리마세. 예쁘지 않았습니다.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기레 내와 나갔다 됐 기레 내와 아리마센데스다. 편안합니다. 라쿠데 편안했습니다. 라쿠데스다. 편안하지 않습니다. 라쿠 내와 나이데스. 락쿠 데와 아리마셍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락쿠 데와 나타데스 락쿠 데와 아리마셍 데시다. 성실합니다. 마지메 데스 성실했습니다. 마지메 데시다. 성실하지 않습니다. 마지메 데와 나이 데스 마지메 데와 아리마셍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메 데와 나캇타데 마지메 데와 아리마센데시다 한가합니다. 히마데스. 한가했습니다. 히마데시다 한가하지 않습니다. 히마 데와 나이데스. 히마 데와 아리마센. 한가하지 않았습니다. 희마ではなかったです. 마ではありませんでし 힘듭니다. 다이핸데스. 힘들었습니다. 다이핸데시다. 힘들지 않습니다. 다이핸데워나이드스. 다이핸데어아리마셈. 힘들지 않았습니다. 다이핸데워나카따 大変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心配です。心配でした。心配でした。心配ではないです。心配ではありません。心配ではなかったです。 心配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